안녕하세요, 엣시셀러 여러분. 잘 지내셨나요? 저는 이번 주에 저한테 있었던 일인데 여러분과 함께 공유한다면 굉장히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바로 고객이 상품을 취소했을 경우, 아니면 판매자가 상품을 보내기 전에, 아니면 저와 같은 경우는 서비스를 제공할 수 없을 때, 그럴 경우에 저희가 refund를 해줘야 되잖아요. 그때 꼭 잊어서는 안 될 스텝이 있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네, 저한테 어떤 일이 있었냐면 customer가 요청이 들어왔어요. 근데 제가 그 기간 내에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제가 할 수 없어서 customer한테 메시지로 나 못할 것 같아, 미안해, 다음번에 이용해 줄래? 라고 얘기를 하고 cancel을 했어요.
오더 취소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이 따라하시면 될 것 같아요.
한국에 있는 seller들은 엣시 payment를 사용할 수 없잖아요. 예를 들면 구글페이, 뭐 credit card, debit card, 뭐 애플페이 여러 가지 pay 종류를 사용하지 못하고 저희는 그냥 페이팔로 받고 보내주고 하는 그 tool밖에 사용할, 사용할 수 없잖아요. 그래서 payment가 왔을 때 refund를 해주는 과정에서 저희 payment, 저희가 받은 payment를 그냥 엣지상에서 cancel라는 어떤 과정을 거치게 돼요. Payment를 refund를 해줬어요. 진행되는 과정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바로 canceled가 되지 않고 cancellation pending 이런 거가 뜰 거예요. 그 다음에 어느 시일이 지나서 그러면 canceled가 되더라고요. 근데 요 시점에서 저희가 꼭 해야 되는 일이 바로 페이팔에 들어가셔서 페이팔 내에서 우리가 받은 돈을 다시 그 사람한테 refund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. 다시 말씀드릴게요. 엣지상에서 refund를 한다고 돈이 그 고객한테 다시 가는 게 아니에요. 따라서 엣지상에는 cancellation하고 canceled라고 표시됐지만 그 돈은 저희가 다시 페이팔에 들어가셔서 고객한테 넣어줘야 된다는 사실입니다. 저는 그걸 처음에 몰라가지고 이, 삼 일 동안 기다려서 canceled가 됐어요. 근데 제 페이팔 계정에는 돈이 안 빠져나가는 거예요. 그래서 알아보니까 플랫폼 두 개가 다른 거니까 엣지에서 cancel이 됐다고 해서 페이팔 계정에서 돈이 바로 나가는 건 아니에요. 따라서 페이팔에 로그인 해가지고 직접적으로 보내줘야 된다고 이제 엣지의 그 가이드에 나와 있더라고요. 짧게 인사드릴게요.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아니면 영상 제작을 원하시는 그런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에다가 소통 부탁드릴게요. 그러면 건강하시고 이사벨 다음 주에 또 좋은 영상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!